아니, 아는 동생.
음. 허리 어때요, 요즘에?
요즘에 많이 좋아졌어요.
허리는 이제는 큰 무리 없어요?
네, 비 오고, 비 오기 전에,
음.
그리고 뭐 그냥 알 수 없이 그냥 가끔씩
아파요, 그래도? 비 올 때랑?
비 오기 전에랑 무릎이랑 허리가 좀 아프고, 그다음에 그러니까 빈도수가 많이 줄었어요.
네. 아직도 비 오기 전에 아프다고요?
네.
그러면 안 되는데. 아직도 비 오기 전에는 좀 쑤세요?
네. 무릎이랑 허리랑.
어느 한 부위가 아픈 게 아니고 그냥
무릎이랑 허리랑.
허리랑 평상시는 괜찮고?
네? 네, 평상시는.
평상시는 괜찮고? 목은 어때요?
목도 옛날보다는 많이 좋아지고 졌는데 뭐 가끔씩 그냥 뻐근하고 그러다가 또 괜찮아지고.
음. 뻐근해요? 음. 음.
네.
무릎도 그냥 비, 비 오기 전만 그렇고 평상시는 괜찮고?
네, 평상시에는 또 많이 괜찮아요.
종아리 옆 라인은 어때?
그 여기는 진짜 똑같아요. 여기는 변함이 없어요.
변함이 없어요.
여기는 변함이 다른데 몸은 많이 좋아졌네.
많이 좋아지고. 피로는 어때?
피로도도 요즘에 거의 없어요.
피로도 괜찮고?
네.
일하는데 괜찮아요?
네. 그 막 힘 몸에 온몸에 힘 빠지고 이런 거 있잖아요.
예.
그거가 다 아예 없어졌어요.
아예 없었어요. 피로한 거는?
피로한 것도 그래갖고 요즘에 저녁에도 점점 더 늦게 자요.
음.
정신이 깨어 있으니까.
음. 그치, 그치, 그치. 그게 정상이지.
<laughs> 네. 그리고 아침에 그냥 또 일어나고.
일어나면 피, 피로하지 않아? 아침에 일어나면?
뭐 그냥 이제 좀 추우니까 막 아웃 일어나기 좀 약간 싫지 막, 막 피곤해갖고 막 너무 힘이 딸려갖고 막 못 일어나는 그런 건 아니에요.
음. 힘 딸린. 음, 순환이 그래도 많이 돌아왔네.
네. 그리고 사람들이 다 얼굴이 너무 좋아졌다고.
얼굴 환해졌어요. 진짜 환해졌어요. 많이 좋아졌어요. 근데 아직도 입, 입 라인이, 이 라인은 조금 노래요. 맞지? 그때 한때까지 엄청 노랬잖아. 그게 다 그 과정을 거쳐 너무 몸이 너무 망가지니까. 저 얘기도 뭐야. 한번 관리, 예?
하얀데요? 하얗던데.
그거는 본인이, 본인이 관점에서 그렇지. 전 딱 보면 알죠. 이게 아니라는 거.
이게 아니라는 거. 벌써 이게 이런 목도 있잖아요. 맨날마다 많이 좋아지는데 아직도 노래해요. 그게 사람마다 다 보는 게 틀려 그래요. 본인은 아직 볼 줄 몰라 그래요. 딱 보면 아 얘가 어디 어디가 안 좋구나. 이 몸이 애, 애, 애가 원래 이 머리에도 여기도 김이 없었거든요. 머리 이게. 근데 태어나서 몇 개월 안 돼 김이 자라고 여기 매 로엔 반점처럼 김이 자라고 없, 없었던 게 태어나서 무릎 뒤에 배 여기 딱 위, 위장 여기 있잖아요. 시커먼 김이 자랐거든요. 몸이 너무 망가졌다는 거예요. 태어났을 때는 아예 몸이 김이라고 아예 없었어요. 근데 그만큼 그게 몸이 너무 속이 너무 안 좋으니까 피부까지 올라오니까 안 좋은 거지. 요즘 그래도 키가 그래도 뭐 요즘 좀 많이 안정돼 갖고 우유도 잘 먹고 옛날보다 막 한 삼분의 일 더 많이 먹어요, 우유를. 옛날에 세 시간 한 번씩 먹던 게 지금은 막 삼십 분에 한 번씩, 한 시간에 한 번씩 막 있잖아, 우유 먹고. 활동량도 많이 좋아지고 몸이라는 고치는 게 오래 걸려요. 제가 애를 매, 지금도 매일 관리하거든요. 매일 관리하는 게 지금은 저는 이 년 육 개월 동안 관리했어요. 이 년 육 개월 동안. 근데 아직도 지금 저희 요구 만족에 도달하지 않았어요. 제가 애가 많이 좋아졌더라면 지금 지금 완전 중국 갔죠. 제가 중국 지금 들어가려고 하잖아요.
중국 갈 때는 아기를 두고 가요.
지금 겨울이니까 제 생각에는 먼저 제가 먼저 가려고. 여름이면 같이 갈까 하는데 겨울이니까 좀 불편해서 있잖아요. 와이프도 다니기
중국도 춥죠.
춥죠. 고향이 이보다 엄청 춥죠. 강, 강원도와 똑같아요. 추우니까. 제가 애기 좋아졌더라면 진짜 많이 좋아지면 제가 연령 지금 중국 들어갔어요.
그럼 이거 집 두고 그냥 가는 거예요?
갔다가 또 한 삼, 사 개월 뒤에 또 오고 하는 거지.
아.
그런 거지. 중국하고 얘기는 다 끝났어요. 얘기는 다 끝나서.